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 유튜버 주식농사머신입니다. 이십일 년 일월에 시작한 농사매매는 이십사 년 팔월 현재까지 무손실 매매로 농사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팔월 십이일 농사매매 계좌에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를 십 퍼센트 수익 실현하였고 두산을 칠 퍼센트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익 실현한 금액으로 러셀을 짝짓기 매매를 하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내일 팔월 십오일부터 여름 휴가가 있어 오늘 매매일지 영상은 정말 간단하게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양해 바라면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현재 주가는 지금 상장 가격 밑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 저점 공략이 가능해 보여 이제 분할 매수로 공략을 하여 팔월 십이일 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겼고요. 지금도 매수가 가능해 보이므로 조금 기다렸다가 여기 밑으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오면은 다시 공략을 해볼 예정입니다. 팔월 오일 코스피 코스닥 종목이 많이 하락하던 날 저는 이제 두산이란 종목을 낙폭과대 검색기로 발굴을 하여 이제 매수를 하였는데요. 여기 낙폭과대 신호 발생 후 양봉 캔들인 변곡점을 공략을 하여 짧게 이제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이 저는 단기 저항으로 보였고, 두산 종목은 제가 매수를 할 때 이제 방망이를 짧게 잡고 수익을 내면서 손실을 방어하는 것이 저희 매매 전략이었기 때문에 십 퍼센트 미만의 수익을 챙기게 되었습니다. 두 종목을 수익 실현한 금액으로 러셀을 짝짓기 매매를 시작을 하였습니다. 당분간은 수익금의 일부는 이제 항상 손절을 하면서 러셀의 비중을 줄일 예정인데요. 여기 매매일지를 보시면은 일, 이, 삼, 사, 오 분할이 들어가면서 이제 비중이 여기 보시면은 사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수익금이 발생할 때마다 조금씩 비중을 줄이면서 일단은 러셀의 비중을 조금씩 낮춰볼 예정입니다. 현재 농사매매 보유 종목은 서른한 종목입니다. 저의 보유 종목은 추천주가 아니므로 공부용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년 팔월 십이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두산 수익 실현, 그리고 러셀 짝짓기 매매로 일별 실현손익 십이만 오천칠 원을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농사매매 팔월 누적 수익 이십이만 천삼백사십칠 원, 농사매매 팔월 누적 수익 이십, 이십이만 천삼백사십칠 원, 누적 수익 구백팔십육만 이천삼백구십이 원이 되었네요. 이상 주식농사머신의 매매일지였습니다. 휴가로 인해 영상이 짧은 점 양해 바랍니다. 더위 조심하시고 이번 주도 매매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